이재명 후보의 대장동 게이트를 비롯한 비리 의혹 규명에 결정적 키를 쥐고 있는 분들이 살인 멸구를 당하고 있습니다. 죽여서 입을 막는다는 살인 멸구는 폭정을 일삼던 중국 봉건 영주들의 필살기였습니다. 포퓰리즘 망국병입니다. 본인의 도덕적 약점이 부각되고 사법 리스크가 커질수록 포퓰리즘 남발에 열을 올릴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의 포퓰리즘 대열에 제1야당마저 동참했습니다. 실망에 앞서 걱정스럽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11차 중앙선거대책위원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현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또 한 분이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유한기, 김문기 씨에 이어 벌써 세 분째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대장동 게이트를 비롯한 비리 의혹 규명에 결정적 키를 쥐고 있는 분들이 살인 멸구를 당하고 있습니다. 죽여서 입을 막는다는 살인 멸구는 폭정을 일삼던 중국 봉건 영주들의 필살기였습니다. 대장동, 백현동 등 탐욕의 현장마다, 돌아가신 세 분의 비극의 현장마다 이재명 후보의 그림자는 여지없이 어른거렸습니다. 이 모든 걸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국민은 없을 겁니다. 두려운 일이지만 결코 불가사의한 일은 아닙니다. 분명히 누군가 죽음의 기획자와 실행자가 있습니다. 이들이 누군지 검찰이 철저하게 수사해서 이들을 밝혀내야 합니다. 지금 검찰의 미온적인 축소, 은폐 수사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지금 수사검사들은 정권이 바뀐 뒤 수의를 입고 법정에 설 수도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정말 명예와 자존감이 있다면 지금 국민들께서 당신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주변을 돌아보기 바랍니다. 이재명 후보는 이제 진실을 이야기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세 사람이 죽었습니다. 선거가 끝난다고 모든 것이 덮이지 않습니다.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 안타깝다는 영혼 없는 반응하지 말고 자신과 대장동 의혹에 대한 조건 없는 특검 즉각 받아야 합니다. 제가 이번 대선의 첫 번째 정치개혁 과제가 포퓰리즘의 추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포퓰리즘, 망국병입니다. 모두가 포퓰리즘을 외쳐도 저는 포퓰리즘과 단호히 맞서 싸울 겁니다. 포퓰리즘에 빠진 나라들은 어김없이 하나의 예외도 없이 혼돈과 쇠퇴의 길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본인의 도덕적 약점이 부각되고 사법 리스크가 커질수록 포퓰리즘 남발에 열을 올릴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후보의 포퓰리즘 대열에 제1야당마저 동참했습니다. 실망에 앞서 걱정스럽습니다. 병사 월급 200만 원 공약은 한마디로 200만 원으로 청년들의 표를 사려는 매표 행위입니다. 또한 다른 나라의 사례나 지금 우리 예산 형편을 따져보면 공약하고 당선되더라도 약속을 지키기 힘든 공약입니다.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우리와 달리 모병제를 실시하고 있는 나라들을 봅시다. 우리보다 경제 수준이 높은 프랑스, 영국, 일본에서 모병제 병사 월급도 초봉 기준으로 약 200만 원 선입니다. 독일 120만 원 선입니다. 미군조차 2년차 미만 상병은 월 2,100달러, 약 230만 원 수준의 월급을 받습니다. 우리 같은 징병제를 채택하고 있는 이스라엘은 약 50만 원, 모병제 실시 전 징병 때의 독일은 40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우리보다 소득이 높고 재정 형편이 나은 기축통화 선진국보다 우리가 더 많은 월급을 지급할 재정적 여력이 있는지 저는 확신하지 못하겠습니다. 실제로 장병 월급을 200만 원으로 인상하면 연간 장병 인건비 예산만 6조 7,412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지금보다 4조 5천억 원 정도가 늘어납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위계 질서가 엄격한 군의 특성상 병사 월급을 인상하면 부사관과 장교 월급 인상 역시 불가피합니다. 병사 월급이 200만 원이 되면 하사 1호봉 연봉이 병사와 별 차이 없거나 오히려 역전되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정 감안해서 부사관과 장교 월급을 최소 5% 인상만으로 잡아도 연간 군 인건비 예산으로 5조 325억 원이 더 들어갑니다. 물론 여기에는 건강보험 분담금 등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즉, 장병, 부사관, 장교 인건비만 9조 5천억 원 더 이상이 필요한 겁니다. 병사 월급 200만 원을 공약하는 후보들은 다른 예산 항목 아끼고 조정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분들이 단 한 번이라도 방만한 정부의 구조조정과 지출구조 혁신에 대해서 언급한 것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속담에 외상이면 소도 잡아먹는다는데 빚내고 무리하면 당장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코로나19 지속에 따라 앞으로 수십조 원이 될지 수백조 원이 될지 모를 소상공인 자영업 사장님 재난지원 예산은 어떻게 마련합니까? 미래 먹거리, 미래 일자리 만들기 위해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한 기술개발 예산 또 어떻게 마련합니까? 돈 없어서 병원 못 가는 분들, 감염병 대응을 위해서 폭증할 보건의료 예산 또 어디서 만들 수 있습니까? 여기도 저기도 돈을 준다고 하면 당장 인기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양심상 도저히 그렇게는 못하겠습니다. 빚내서 퍼주면 결국 청년과 미래 세대가 뒷감당해야 하고 갚아야 하는 것 아닙니까? 무엇보다 정말 우리 청년들이 원하는 것이 과연 군인 월급 올리는 겁니까? 진정으로 우리 청년들이 대통령 후보들에게 바라는 것은 경제 살려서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고 취업 잘 되게 하라는 것 아닙니까? 부동산 투기 잡고 청년들이 집 사고 결혼할 수 있는 최소한의 환경 만들어 달라는 것 아닙니까? 정작 청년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대충 얼버무리거나 기업 책임으로 떠넘겨 놓고 국민들이 낸 세금이나 국채 발행한 빚으로 마치 자기 돈처럼 월급 올려주는 걸 무슨 대단한 공약인 듯 이야기하면서 청년들을 속이는 것. 이것이 지금 기득권 양당이 청년들을 바라보는 현 주소입니다. 기득권 양당 후보들에게 경고합니다. 군대 안 갔다 왔으니까 돈으로 덮어보겠다는 오해에 스스로 만들지 말기 바랍니다. 무언가를 더 준다는 사람이 아껴야 한다는 사람들보다 선거에서 유리합니다. 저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청년의 미래를 위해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 돈을 자기 돈처럼 뿌리는 사람이 아니라 국민의 돈을 내 돈보다 더 아끼고 알뜰하게 쓸 사람이 국정을 맡아야 합니다. 저 안철수는 빚 대신 희망을 남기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탈탈 털어먹은 나라 곳간을 안철수 정부가 채워놓겠습니다. 선배 세대들이 만들어 놓은 것을 바닥까지 박박 긁어서 파먹고 사는 나라가 아니라 미래 세대에게 새로운 먹거리를 주는 나라가 되겠습니다.